안녕하세요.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에서 인사드리는 아나운서 이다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초역세권과 초역대급 브랜드 프리미엄의 만남으로 이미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인 만큼 오늘의 게스트 역시 아주 특별한 분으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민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 정말 민경훈 씨는 저희 세대도 슈퍼스타시잖아요.
네, 아, <laughs> 네. 아, 아유, 고맙습니다. 또 그렇게 좋게 표현해 주셔가지고.
<laughs> 네, 제가 이렇게 가요계 레전드를 이렇게 영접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네. 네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제가 더 잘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오늘 아주 기대 많이 하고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기분으로 오셨나요?
아, 이게 좀 친구 집에 좀 이렇게 놀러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또 여행을 가는 느낌도 좀 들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왔습니다.
음, 오.
네.
와, 방금 여행이라고 하셨는데 네.
네, 네, 네.
<laughs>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으로 떠나는 여행인가요?
아, 그렇죠. 또 제 노래 중에 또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어, 예.
<laughs> 와, 어, 그런데 오늘 경훈 씨를 모신 아주 특별한 이유가 사실 따로 있어요.
<laughs> 네. 아유, 네. 어, 그런가요? 뭐죠? 네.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우리 민경훈 씨가 연예계 대표 집돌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맞습니다. 좀 제가 집에 많이 있는 편이고요.
음.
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집에 대한 애착, 그런 공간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 깊게 많이 좀 보는 편이에요.
네.
어, 그래서 아마 오늘 저를 부르신 거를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네.
제가 별로면은 좀 별로다라고 바로 말씀드릴 것 같아요.
어. 아, 와, 정말요?
네네.
어, 살짝 조금 음, 두렵긴 하지만 제가 다른 곳이라면 몰라도 오늘 이곳이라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네. 어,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 정말 어마어마한 곳이거든요.
어, 되게 자신감 있으신 것 같은데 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네. 어, 네.
네.
어, 주거계 레전드가 될 이곳과 또 가요계 레전드의 만남, 우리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의 입지도인데요. 한번 쓱 보시겠어요?
아, 네.
음.
여기 보니까 막 반짝반짝 이렇게 빛나는 게 있는데, 오, 이건 뭐예요?
음.
다 인프라들인가요? 이거, 이거는?
네, 굉장히 반짝거리는 게 많죠.
네. 어, 네.
뭐가 정말 많아서 어디서부터 소개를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우선 오늘의 사업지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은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구십칠 다시 삼 번지 일원에 진흥아파트 주택 재건축 정비 사업을 통해 새롭게 건축되는 아파트입니다.
예. 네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칠 층의 높이로 지어지고요. 총 이십일 개 동에 이천칠백삼십육 세대의 대단지로 완성될 예정입니다. 이 중 일반 분양은 육백팔십칠 세대로 예정되어 있어요.
굉장히 큰 규모의 어, 단지인데요.
어, 그죠.
저는 사실 천세대라고 해도 엄청난 규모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거기 두 배잖아요.
음. 네. 그렇죠.
보통 대단지들은 그 인프라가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어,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경훈 씨는 이 주거에 있어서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살고 있는 집도 그렇고, 어, 여담이지만 저도 푸르지오에 <laughs> 살고 있는데, 네, 우선은 저는 스케줄이 이제 뭐 좀 직장이 한 군데가 아니잖아요.
네네. 어, 정말요? <laughs> 음, 네.
그러니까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하니까 어, 인프라가 아무래도 굉장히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교통이 좋다는 거잖아요. 그 말은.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래서 그런 곳은 생활환경도 대부분 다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생활 인프라의 첫 번째 체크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교통인데요.
네. 네네네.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의 교통은 정말 넘사벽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정도예요.
음, 예.
일단 단지 이름 맨 앞에도 안양역이 붙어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뭐 안양역이 있는 건 뭐 기본이겠네요. 그 자체는.
어, 그럼요.
어, 근데 그 안양역이면 서울까지 바로 가는 호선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네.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은 단지로부터 불과 오백여 미터 거리 안에 안양역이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지하철을 통해서 서울은 물론이고요. 수도권으로의 아주 빠른 이동이 가능하고요. 월판선 안양역도 도보거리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요. 개통이 완료되면 일 호선 안양역과 월판선을 모두 누릴 수 있는 더블 역세권으로 완성됩니다.
오, 제가 월판선 그 개통된다고 뉴스에서 본 것 같은데 그거 작년에 벌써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거?
<laughs> 네. 어... 오, 네, 맞습니다.
네.
지난해 사월 착공을 시작했고요.
아, 네네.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계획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월판선은 시흥과 광명, 또 안양, 의왕, 성남 등 수도권 서남부를 연결하는 노선인데요.
음.
개통이 완료되면 광역교통망 확충의 핵심 노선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주변에는 인덕원과 또 동탄을 연결하는 복선전철 개통도 예정되어 있어요. 개통이 완료되면 과천선과 월판선, 신분당선, 에스알티 동탄역 등과의 환승을 통해서 경기 남부 지역과 또 서울 전역으로의 편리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음.
즉 사통발달 교통망으로 완성되는 거죠.
아, 근데 요새 최근에 분양되는 그 아파트 단지들을 보니까 가까운 곳에 그 지티엑스 노선이 어, 있는 게 좀 공통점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여기도 혹시 지티엑스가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네.
단지에서 두 정거장 거리에 있는 금정역에는 지티엑스 C노선이 계획되어 있어서 강남까지 빠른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또 안양역 인근에는요, 안양 시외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요. 차량 이동 시에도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평촌 아이씨, 제이 경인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도 아주 가깝게 있어서 전국 어디로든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음, 그 아직 교통 얘기 <laughs> 이제 하나 하신 것 같은데도 굉장히 네, 다양하게 네, 인프라가 돼 있는 것 같아서 어, 생활 환경이 이거는 무조건 편리하다라는 생각이 이제 무조건 들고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어, 또 더군다나 안양역은 안양의 원도심이잖아요.
네. 맞아요.
어, 생활 환경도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정말 기대되시죠?
음.
기대에 아주 만족할 것 같은데요.
네.
단지가 위치하는 안양역 일대는 이미 생활기반 시설이 모두 갖추어져 있는 안양의 원도심이에요. 각종 상업시설이 모여있는 안양 일 번가를 비롯해서 이마트, 또 이천일 아울렛, 남부시장 등 쇼핑시설도 아주 풍부하고요. 롯데시네마와 엔터식스 등 다양한 여가를 또 누릴 수 있는 시설도 가깝게 있습니다. 만안구청과 체육센터와 공원 등이 조성되는 행정 업무 복합타운도 예정되어 있고요. 여기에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이 입주를 완료하게 되면 안양 역세권에는 약 일만여 세대의 새로운 주거지까지 완성되는 거죠.
아, 제가 근래에 들었던 그런 어떤 단지, 그런 정보 중에서 여기가 일 등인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어, 또 집 주변에서 또 저 같은 경우는 많은 시간을 또 보내고 또 요즘 또 코로나로 인해서 또 그 생활 환경이 굉장히 좁아졌잖아요.
음. 네.
그래서 더욱이 인프라가 또 중요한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근데 여기는 또 정말 그 누구나 꿈꾸는 그런 환경이 이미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뭐 괜찮은데요?
음. 어, 그렇죠.
네, 좋아요. 음.
교통도 좋고 또 주변 생활 인프라도 아주 훌륭한 이런 곳은 특히나 신혼부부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하다고 해요.
네. 어, 그리고 또 생활 인프라뿐 아니라 자연이나 교육 환경도 제가 잘 갖춰져 있다고 들었어요.
어, 물론입니다.
네.
먼저 자연환경 정말 훌륭합니다.
네.
단지 주변에는 비봉산과 안양 시민들의 수변 휴식처인 안양천이 인접해 있는데요. 특히 단지 바로 옆에는 안양천이 또 흐르고 있어서 수변의 쾌적함까지 일상으로 누려보실 수 있어요.
음, 네.
또 도보 통학이 가능한 안양초와 성문중, 또 신성중, 신성고 등 초중고가 모두 가깝게 통학할 수 있는 안심 교육 환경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 평촌 학원가도 인접해 있고요.
음, 근데 제가 이런 표현 사실 평상시 거진 안 쓰는데 진짜 입지 찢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아, <laughs> 네.
아주 네, 마음에 들고요. 그 아까 오프닝에서 왜 또, 또 과분하게도 레전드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어, 네.
어, 그때 제가 솔직히 좀 반신반의 했었는데 어, 신뢰가 갑니다.
<laughs> 네네. 어, 정말요?
네.
이제 인정하시는 건가요?
어, 예. <laughs> 그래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자세히. 네.
아, 이처럼 레전드 입지에 푸르지오와 더샵의 합작이라는 시너지까지 더해지면 어떨 것 같으세요?
진짜 후덜덜 <laughs> 합니다.
음. <laughs>
네, 그 시너지 지금부터 보여주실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럼요.
그러면 저희가 한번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네, 가시죠.
와, 엄청 거대하네요.
네.
아, 제가 이 모형 도로만 어, 봤을 때도 굉장히 세심하게 지은 느낌을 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사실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가 요새 땅값 비싸잖아요.
음. 어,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촘촘하게 지어요. 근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거리가 충분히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굉장히 현실적이고 또 예리하신데요.
아, 네네.
맞습니다. 또 조망과 채광, 또 통풍을 고려해서 남향 위주의 동배치로 설계되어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음.
주차 역시 세대당 일 점 삼 대로 아주 여유롭고요. 택배 차량도 진입 가능한 지하 주차장으로 설계되기 때문에 더욱 안전한 단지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 모형도를 좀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겠어요?
어, 네네네.
어, 어떠신가요?
어, 우선은 제일 먼저 제가 봤을 때는 눈에 띄는 거는 굉장히 푸르다. 저는 또 산 이렇게 등산하는 것도 좋아하고 관심이 많은데 이 아파트 단지를 봤을 때 굉장히 푸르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옵니다.
어, 네네네. 어, 음, 맞아요. 굉장히 초록초록하죠.
네.
단지 곳곳에는 다양한 나무를 심어서 어디서나 푸른 자연의 향취를 느껴보실 수 있게 꾸며집니다. 이 대단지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녹지 역시 대규모로 조성되는데요.
네네.
단지 내에 위치한 넓은 잔디마당은 가족과 함께 자연 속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오픈 스페이스로 꾸며집니다.
음.
이외에도 어린이들이 안심하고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와 또 주민 운동 공간도 계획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또, 또 제가 그 기대하고 있는 거는 또 요새 아파트 가치를 매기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아파트에 뭐 있냐, 야, 너네 아파트에 뭐 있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어. 네네네. 음. 어. 어, 맞아요.
뭐 그런 시설, 커뮤니티 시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쵸. 오, 네, 잘 알고 계시네요. 실내 생활이 길어지는 만큼 정말 잘 꾸며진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의 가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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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곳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의 커뮤니티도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어, 좋죠.
네, 먼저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한 피트니스 클럽과 지엑스 클럽, 또 골프 클럽이 있고요. 온탕과 냉탕이 있는 사우나도 마련됩니다.
어, 어, 사우나까지.
<laughs> 정말 좋죠.
네.
네, 또 아이들이 또 집중하고 학습할 수 있는 독서실, 그리고 작은 도서관이 있고요. 입주민의 휴식을 위한 라운지, 그리고 키즈앤 맘스 카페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자녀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과 시니어 입주민을 위한 시니어 클럽도 단지 내에 예정되어 있어요.
아, 진짜 이렇게 들어보니까 단지 자체에서 지루함을 느낄 수가 네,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또 저 같은 경우는 외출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 뭐 가봐야 집 앞에 카페라든지 아니면은 그 아파트 단지 내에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헬스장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좀 이용하는 편이에요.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아예 뭐 멀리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어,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이어서 그런데 유니트까지 보시면 촬영 끝나고도 집에 안 돌아가신다고도 할 것 같은데 걱정이네요.
음, 네.
<laughs> 음.
아, 그러니까 저는 지금 엄청 걱정 반, 기대 반 하고 왔지만 어, 또 볼 건 봐야 되니까 네, 한번 빨리 가보시죠.
음. 음. 음, 그럴까요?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유니트 투어로 그럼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